가육장 유도 가운데에서 열분자에 대해 사랑한 자 어디로 갔는가? 내 사랑한 자 어디로 돌아갔는가? 우리가 너 함께 찾으리라. 내 사랑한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와 향기로운 풀밭에 이르렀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끊는구나 나는 내 사랑한 자에게 숙하였고 내 사랑한 자는 내게 숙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도다. 내 사랑아 너도 뒤를 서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걷고 깃발을 세운 군대 같이 당당하우나 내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처럼 길다 생기 출기 눈이 엄세 같고 내 이내 목욕장에서 나, 목욕하고 나오는 안경때 같은이 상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를 속에 내뼈면 성냥주 같구나 장비가 6 0 명이 후궁이 팔십 명이 신녀가모사하대내비주이내 만자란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오 그 남자가 귀중 여기는 자로구나 어. 그를 보고 묵든 자라 하고 낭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. 아, 진비같이 뚜렷하고 해같이 말고. 아, 진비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하려 말고 해같이 말고. 깃발을 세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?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? 음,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모으려고, 보려고 보려고 음, 포도나무의 포도나무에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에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호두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술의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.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. 너희가 어찌하여 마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였느냐. 아멘